하얀 나라를 한번 불러줄까? 두두두두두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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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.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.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. 어젯밤 꿈속에. 한 번 더! <laughs> 미비야, 내가 잠깐 헷갈렸네. 그것도 모르면서 이번 내가 불러올게. 에휴, 쭈쭈, 네. 하얀 나라 부르기 시작. 어? 하, 모르냐 공주? 알려드리지. 아, 기억났어. 시작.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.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. 어젯밤 꿈속에 눈싸움했죠. 썰매를 탔죠. 눈싸움했죠. 커다란 눈싸움도 만들었죠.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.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. 어젯밤 꿈속에. 그걸 헷갈리면 어떡해. 발레 내가 한번 불러볼게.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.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. 어젯밤 꿈속에 썰매를 탔죠. 눈싸움했죠. 커다란 눈싸움도 만들었죠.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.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. 어젯밤 꿈속에. 얘들아, 이거 지어낸 노래 아니다. 진짜 있는 노래다. 맞아, 원더. 나는 땡땡인가봐. 이거는 이 노래를 지어서 말한 거야. 그러니까 그건 진짜가 아니야. 진짜 있는 노래 아니다. 나는 땡땡인가봐. 절대 아님. 원더. 토끼 캐치 디피. 확 그냥 진짜. 어이, 이건 어른들이 하는 걸 따라하면 안 되지, 이 슈퍼맨이. 비켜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줘. 안녕, 노래야지.